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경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산, 산에 올라가셔서 주옥 같은 말씀을 가르치시고 결론적으로 예, 내리는 내리, 예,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리가 뭔가를 산상보훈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읽어야 되고, 또 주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몸부림, 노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보배로운 가르침, 예수님의 보배로운 가르침, 산상보훈의 결론 부분으로 두 가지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오늘 결론을 통해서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 두 번째는 어떤 인생의 집을 짓고 사느냐. 우리가 삶이 어떤 면에서 집을 짓는 것과 같은데 어떤 인생의 집을 짓고 있느냐. 이 두 가지 결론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산상보훈을 통해서 천국에 우리는 다 들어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되고, 반석 위에 인생의 집을 지어야 된다라고 하는 결론을 미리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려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바가 뭐냐? 우리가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을 등한히 하고 그냥 우리의 생각대로 방식대로 살면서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오 절 이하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듯이 삶을 보면 그의 신앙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가짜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진짜 선지자보다 거짓 선지자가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진짜 선지자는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예수님을 모함하고 예수님을 비판하고 예수님을 멀리하는 것은, 예수님에게서 빗나가는 것은 다 거짓 선지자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화집에 보니까 이런 예화가 있었어요. 어느 산부인과 병원에서 있었던 일인데, 산모가 자연분만을 하지 못하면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산모에게 마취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의사가 수술을 받아야 하는 산모에게 마취를 하기 위해서 심호흡하세요 라고 이제 조금 이제 심호, 지금부터 심호흡하세요 하고, 예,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근데 그 산모가 너무 긴장을 한 나머지 심호흡을 해야 되는데 앉아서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그러니까 심호흡을 그냥 이 호흡을 심호흡, 큰 호흡을 해야 되는데 긴장을 한 나머지 앉아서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이렇게 했다는 거죠. 예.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이와 같지 않느냐. 주님이 주여 주여 하라고 살아갈 때마다 우리는 주여 믿음으로 주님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라고 주의 이름을 부르라고 했는데 전혀 살지는 않고 그냥 앉아서 주여만 외치고 있는, 그냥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사는 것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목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삶이 없는, 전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가운데 주의 이름만 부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오늘 아주 귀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라. 그러니까 주여 주여라고 외쳐야 되지만 삶이 없는 외침은 그거는 허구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본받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 세상에는 끊임없는 고난이 지나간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어떤 면에서 집을 짓는 것과 같은데 두 종류의 사람들이 구별된다. 하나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 하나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 겉으로 볼 때는 똑같은 집을 짓는 것처럼 보여도 기초가 반석이냐 모래냐에 따라서 창수가 나고 비바람이 몰아치고 문제가 발생하고 어려움이 지나가면 공력이 나타나면 다 드러난다는 거죠. 모래 위에 지은 집은 그냥 쉽게 무너져서 무너짐이 심할 것이고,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어떤 어려움도 견디고 든든하게 서 있는 그런 견고한 집이 될 것이다. 예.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다. 이십육 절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누구도 예외 없이 인생에는 고난이 지나갑니다. 고난 없는 인생은 없는 것이죠. 욥은 오 장, 욥기 오 장 칠 절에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을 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뭐 다니엘, 다윗, 어떤 선지자, 어떤 인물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많은 고난을 겪었던, 고난을 통과했던 사람들이었다. 고난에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고난이 지나갑니다. 하나는 죄 때문에, 죄를 짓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연단시키고 훈련시키고 견고하게 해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고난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욥이 주는 그 고난의 교훈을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가 고난받는 이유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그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예, 첫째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뜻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은 말보다 행동으로 옮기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직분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고, 영적인 능력이나 체험보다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몸부림이, 기도회가 기도의 줄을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선지자가 돼야 되는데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을 쫓아내는 것 아무나 못 쫓아내죠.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예수 이름으로 모든 많은 것들을 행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런데 우리가 천국을 못 간다니, 아 그런데 내가 천국을 못 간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항변이거든요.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도무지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이 말씀 속에는 네가 원하는 대로, 네 생각과 방식대로, 네 주관대로 살, 살았던 삶을 나는 너를 모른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일 년을 살아도 주님의 뜻을 쫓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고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 이 세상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이 세상 것을 바라보고 위해서 살면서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거죠. 주의 이름. 이 세상 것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 주님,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거죠. 우리는 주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주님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사는 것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금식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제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하고, 어떤, 어떻게 사는 것이 진짜 행복인지 팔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때리면 맞고 욕하면 먹고 손해보고 어려움 당할수록 사랑으로 용서하고 수용하고 축복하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높은 가치와 기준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 현실을 보면 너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수준 이하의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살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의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의미가 없습니다. 가짜입니다. 가짜 믿음은 행함으로 증거되지 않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는 것은 믿음으로 가지만 믿음과 행함이 일치되어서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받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삶과 행함을 분리시켜서 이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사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든 그냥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냥 목소리 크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그냥 어떤 영적인 모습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마치 승리자인 것처럼 이렇게 살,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냐? 우리 인생의 중심, 신앙의 기초는 오직 예수님이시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 당시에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집을 지을 때 반석 위에 짓는 사람들이 있었고 모래 위에 짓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봅니다. 반석 위에 짓는 집은 여러분 아마 공사가 쉽지는 않지요. 우리 교회도 비전센터 교육관을 세우면서 암반이 밑에 깔려 있어서 그 기초공사, 암반공사를 하는데 육 개월이 걸렸습니다. 힘들, 그, 이 암반을 그냥 이 암석을 그냥 이, 그, 이제 깨서 드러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 앞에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 주거지역에서는 그 어떠면 다이너마이트를 사용을 못하는 거죠. 그냥 일반 뭐 고속도로를 내고 터널을 뚫고 할 때는 전부 이제 다이너마이트로 해가지고 막 폭파해서 이제 끌어내기 때문에 쉽지만, 그래서 우리는 여기 암반 공사를 하면서 그냥 이 기계로 뚫어, 뚫, 뚫어서 그냥 막 이 바위를 폭발을 못하고 그냥 하나하나 바위를 째, 째다시피 그냥 깨다시피 해가지고 드러냈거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린 거죠. 예. 여러분, 암반 위에 집을 짓는 것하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하고는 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겉모습을 보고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화려한 인생을 살고 아무리 화려한 집을 세웠다 할지라도 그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는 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무엇을 했던, 대통령을 했던, 재벌이 되었던, 유명 인사가 되었던, 요즘 연예인들, 젊은 연예인들 참 보면은 안타깝습니다. 그렇게 잘생기고 그렇게 인기가 있고 주인공 역할을 하는 그 친구들이 그냥 한순간에 명예가 땅에 떨어지고 구속을 당하고 한순간에 인생의 막장 드라마가 되어서 인생의 그냥 막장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은 주님이 말씀하여 주신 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정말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인생의 집을 짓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약시대 반석은 오직 하나님이셨지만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 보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라고 여호와 하나님이 반석이셨지만 신약은 예수님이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십 장 사 절에 보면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면서 목이 말라 거의 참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했습니다. 이 눈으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이 반석은 곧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한 승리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가르침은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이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할 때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은 예수님의 이름 밖에는 없다. 오직 예수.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삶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많고 성도도 많고 신앙적인 여러 가지 화려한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 믿음을 보겠느냐. 그 믿음은 추상적인 믿음이 아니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겠느냐, 믿음으로 사는 자의 그 삶을 보겠느냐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현주소가 무엇입니까? 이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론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 한마디 한마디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래서 삶이 믿음이 되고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그래서 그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축복해 주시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삭을 바쳤을 때 인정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이제야 내가 너의 믿음을 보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것입니다. 목사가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목사답게 사는 것입니다. 장로님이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장로님답게 사는 것입니다. 권사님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권사님답게 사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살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얄팍한 립서비스에 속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주여 주여 해도 행함이 없는 믿음, 행함이 없는 고백은 주님이 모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장소, 예배가 삶이 예배가 되고 삶이 기도가 되고 삶이 하나님 앞에 고백되는 신앙이 되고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제물이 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이 없는 주장에 속지 마십시오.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않으면서 그냥 거대한 외침과 주장을 가졌다고 그게 진리인 것처럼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우리는 말씀대로 주님의 약속대로 우리가 순종하면서 묵묵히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에, 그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에 주님은 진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원하는 겁니다. 진짜 믿음으로 사는 사람. 너무 이게 사회와 정치화되다가 보니까 선거철이 되면 정치인들이 다 교회를 옵니다. 네, 표 얻으려고 교회를 와. 그리고 선거 딱 끝나면 교회를 안 다녀. 네. 선거 때만 오는 거죠. 자기가 필요할 때만 오는 거죠. 그거는 바른 신앙이 아닌 거죠. 우리는 그냥 예우상 존중해서 우리가 이제 인사도 시켜드리고 하지만, 진짜 바람직한 믿음은 변함없이 주님을 의지하고 변함없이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변함없이 말씀에 순종하고 변함없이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인 것이죠. 우리는 혹시라도 주님 앞에 갔을 때 내가 너를 모른다. 예? 아니 주님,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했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냈고 내가 주의 이름으로 한 것이 얼만데. 아니다. 그거는 네가 너를 위해 한 거지 나를 위해 한 게 아니다. 그거는 믿음이 아니었다. 그거는 네가 필요해서 한 거지 나를 위해 한 것이 아니다. 이런 음성을 듣는다면 얼마나 허탈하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다 주님 앞에 갔을 때 칭찬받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작은 일에 충성했음에 많은 것으로 갚아주리라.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삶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은 삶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삶이 없는 고백은 가짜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희들이 아무리 주의 이름을 많이 불렀을지라도 그거는 진짜가 아니었다. 그거는 가짜였다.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도 입만 벌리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진짜 하나님을 십자가에 죽인 것입니다.
가짜는 진짜를 멀리합니다. 이제 갈수록 가짜가 기승을 부립니다. 이단도 많아지고 갈수록 가짜가 진짜 행세를 하는 시대가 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우리는 가짜에 속지 마시고 정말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교회에서든 사회에서든 진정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